안녕하세요. 모델하우스티비 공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고촌센트럴자이입니다. 지에스건설에서 시공하는 일군 브랜드 아파트로 브랜드 프리미엄이 돋보이는데요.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십육 층까지 십칠 개 동 천이백구십칠 세대로 이루어지는 대단지 아파트인데요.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이라고 합니다. 입주 기간을 십일월까지 연장해준다고 하는데요. 평형대는 육십삼 타입, 칠십육 타입, 팔십사 타입, 백오 타입으로 일, 이인 세대들이 원하는 소형 평형대부터 중대형 평형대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고촌센트럴자이 아파트 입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하철 김포공항역을 이용하면 홍대 입구역까지 삼십 분대로 가능합니다. 고촌센트럴자이는 서울과의 접근성 때문에 실거주 하시는 분들이나 투자자분들에게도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특히 마곡과의 접근성이 좋아 마곡에 직장을 둔 분들에게도 큰 관심을 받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인근으로는 보름초, 신곡중이 도보권에 있기 때문에 아이들 키우기에도 매우 쾌적한 환경입니다. 또한 생활 인프라로는 현대프리미엄아울렛, 롯데몰, 홈플러스, 트레이더스 등 다양한 쇼핑 생활을 인프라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로는 약 백이십오 평의 피트니스 클럽을 비롯하여 스크린 골프장까지 준비되어 있고 사우나도 되어 있습니다. 또한 도서관과 라운지까지 마련되어 있어서 쾌적한 아파트 커뮤니티 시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단지 옆에는 신곡 일 공원과 대포천, 경인 아라뱃길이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어 힐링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입주 예정일까지는 중도금 무이자가 가능하며 입주 시기를 오 개월 더 연장해 준다고 하니 원하는 날짜에 맞춰서 입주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모델하우스는 고촌역 도보 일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방문은 사전 예약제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전 방문 예약 후 계약 시 황금열쇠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는데요. 담당자 공미리 팀장을 꼭 지명해 주셔야 가능하다고 합니다. 방문 예약은 대표 번호로 꼭 전화주세요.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기억을 앞서 당신의 필요가 있어서 성실한 한 이것에서 새로운 중심, 더 특별한 당신을 초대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